항상 조건이 완벽할 수가 없어요. 변수가 생긴단 말이에요. 수능 현장에 가서 어떻게 해야 돼? 어? 15분 안에 풀어야지. 15분 안에 되겠냐? 20분 정도 걸린단 말이야. 당황하지 마. 나 봤잖아. 어? 가서 준비해야지 했는데 점심을 먹으러 가야 되는 거야. 어? 15분 만에 끝내자고 했지만은 그렇게 되리란 보장이 없어요. 어? 그리고 이제 문학으로 넘어갔는데 연기 작품 연습을 많이 했는데 아는 작품이 나와도 전처럼 술술 풀리지 않을 상황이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상황에서도 포기를 안 하면 성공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포기를 하면 절대 안 돼. 알겠죠? 포기만 안 하면은 길은 언제든지 생기게 돼 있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이제 이거 기억해야 될 게 마지막으로 하나. 15분 그리고 뭐 35분 이렇게 화작 언매 15분, 문학 35분 이렇게 풀어가지고 뭐 좋은 성적 나온 친구도 있지만 화작 언매 20분, 그 다음에 문학 40분 걸려도 어? 원하는 점수 나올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런 시간 관리도 신경 쓰시고, 그 다음에 오늘 마지막으로 자료 주기로 했잖아요. 그 복사기에 나온 거 하나씩 줄 텐데 절대 그 독서에서 틀리면 안 되는 세 개 영역이 있잖아요. 독서에서 틀리면 안 되는 거 뭐 뭐 있었지? 어휘 두 개. 그 다음에 또 뭐? 그렇지. 생활독서 세 문제. 마지막으로 또 뭐가 나왔지? 그렇죠. 복합지문 여섯 문제인데 어휘 포함해서 여섯 문제야. 그것만 안 틀리면은 점수가 2말 3초까지 나올 수 있거든요. 아시겠죠? 폭망해도 2말 3초까지 <laughs> 나올 수 있어. 알겠죠? 포기만 안 하면은. 그래서 마지막 언급했던 그 복합지문 자료 복사기 앞에 있으니까 그거 나눠갖고, 올해 우리 더 웃겨주려고 노력은 했지만 미처 덜 웃겨드린 부분에 대해서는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에 만나면 더 웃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평생 웃는 하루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년 동안 고생하셨고 다음에는 on the street 거리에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수능 대박 나십시오. 여기까지입니다.